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김동현 원장입니다. 이분의 경우는 오른쪽 눈이 왼쪽 눈에 비해서 약간 졸려 보이고, 쌍꺼풀 크기는 우리가 보기에 별로 작은 것 같지 않지만 본인 생각하기에 쌍꺼풀이 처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눈 앞머리가 몽고주름 때문에 가려서 좀 답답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의 경우는 이쪽 눈을 눈매 교정을 해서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 주었고, 본인 쌍꺼풀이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해서 쌍꺼풀 약간 처진 살 제거해서 약간 더 크게 만들어 주었고, 이 몽고주름을 제거해줘서 앞트임을 시행함으로써 눈 앞머리가 좀 더 시원하게 보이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. 수술 후 3주째 사진으로서 눈 앞머리에 약간의 빨간 자국이 보입니다. 요거는 수술 후 2주 때부터 화장으로서 가려질 수가 있고, 수술 후 2달이 지나면 완전히 화장을 하지 않아도 수술한 티가 나지 않게 됩니다.